네, 안녕하세요. 용피디의 코리안리거 브리핑 유월 이 주차입니다. 먼저 김하성 선수입니다. 지난주에 유월 반등을 기대한다 했는데 진짜 반등을 시작했습니다. 에인절스와의 경기에서 멀티히트를 기록했고 세 경기 모두 출루에 성공했습니다. 그리고 홈에서 맞이한 애리조나 사 연전에서 두 경기 연속 홈런을 기록하며 삼 년 연속 십 홈런까지 이제 한 개만을 남겨두었습니다. 현재 엠엘비에서 가장 많은 수비 이닝을 소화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타격감을 끌어올리고 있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다음은 배지환 선수입니다. 유월 사일 불의의 손목 부상으로 십 일짜리 부상자 리스트에 올랐습니다. 스윙 중에 불편함을 느껴 검진을 받았고 오른쪽 손목 염좌 진단을 받았습니다. 의료진으로부터 이 주일 정도 방망이를 잡지 말라는 권고를 받았는데 현재는 손목의 영향이 큰 타격 훈련을 제외하고는 모든 훈련을 정상적으로 소화하는 중입니다. 복귀 시점은 추후 재검진을 통해 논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다음은 이정후 선수입니다. 지난 오월 수비 중 펜스에 부딪히면서 왼쪽 어깨 손상, 부상을 입었는데 그 후 수술 소견을 받았습니다. 지난 유월 오일 성공적으로 수술이 이루어졌고 회복에 들어갔다는 소식입니다. 이제 이정후는 내년 시즌 개막전을 조준하고 회복 및 재활에 들어갑니다. 이정후 선수의 건강한 복귀를 응원합니다. 다음은 마이너리그 소식입니다. 고우석 선수의 디에프에이에도 원하는 팀이 나타나지 않아 마이너리그 계약으로 이관되었습니다. 이관 이후 첫 등판인 유월 칠일 경기에서는 일 이닝 일 탈 삼진, 최고 구속 백오십일로 구속이 올라오는 모습은 아니었고 유월 구일 팔 회 이 사 상황에 올라와 안타, 볼넷, 안타로 이어지는 실점도 기록했습니다. 달라진 점이 있다면 슬라이더를 약간씩 섞기 시작했다는 점으로 커터와 함께 활용할 변화구를 찾는 듯한 모습을 보인 고우석입니다. 아직도 트리플 A 팀에 사십 인 로스터가 여섯 명이나 남아 call-up 순위에서 밀려있는 고우석은 생존을 위해서 방법을 찾아야만 합니다. 다음은 박효준 선수입니다. 유월에도 맹타를 이어가고 있는 박효준입니다. 유월 타율을 삼 할 구 푼 일 리, 출루율 오 할대, 장타율 팔 할대를 기록 중인데 이러한 맹활약 속에서도 특이한 기록이 있습니다. 어, 유월 팔일 샌디에이고 트리플 A 팀과의 경기에서 나온 기록으로 사 회 초 그라운드 홈런과 우익수 후 뒤로 넘어가는 홈런을 기록하며 한 이닝 두 개의 홈런을 기록했습니다. 그리고 이 경기는 사 안타 경기까지 기록해가지고 박효준은 마이너리그 홈페이지에서 이 경기 최고 수훈 선수로 뽑혔습니다. 하지만 팀은 대역전극을 당하며 패배했습니다. 다음은 최현일 선수입니다. 더블 A 무대에서 오 점 이 이닝으로 최다 이닝을 소화했습니다. 일 회 말 홈런을 포함한 이 실점으로 흔들렸지만 이 회 사 회까지 무실점으로 좋은 피칭을 이어갔습니다. 오 회 말 수비 중에 상대팀에서 부상이 나와 좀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 추가 실점을 내준 점은 좀 아쉬웠습니다. 총 칠십이 개의 투구수 중 오십 개의 스트라이크를 만들었기에 육 회 끝까지 던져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할 수 있었는데 교체된 점은 아쉽습니다. 다음은 최지만 선수입니다. 방출을 선택한 지 일주일이 된 시점에서도 아직까지 계약팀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. 부상이 많은 삼십 대 중반의 지명타자라는 최지만이 가진 단점 때문에 팀을 찾기 어렵다는 지적이 많은데 미국 외로의 도전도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. 어쩌면 최지만의 커리어에 있어 가장 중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. 용피디의 코리안리거 브리핑 유월 이 주차 마치겠습니다.